조재경 디디님께서 울트라 리부트라고 했잖아요. 개발자가 직접 언급하기를 울트라 리부트입니다. 자신있게 얘기할 정도로 진짜 슈퍼 캐릭이 된다라는 소리인데, 아, 이거 지금 기대됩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본주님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자도 빠뜨리지 않고 다 읽어봤는데요. 울분이 많아, 울분이. 진짜 이건 광전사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 아닌 이상은 공감하기 좀 힘들 수도 있어. 자, 접속했는데, 야, 벌써부터 눈물이 나네요. 알비노 사냥하고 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근댐이 287인데 이거 어떡하냐. 자, 여러분들 이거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자, 스톱. 자, 왼쪽이 근댐 287짜리 광전사, 오른쪽이 원댐 153짜리 총사. 딱 287 근댐과 153 원댐. <laughs> 데미지가 132 차이나요. 130. 솔직히 거짓말 조금 더 못하면 지금 데미지 2배 차이요. 원댐 172네요. 아, 이거 근댐으로 돼 있냐? 예. 어쨌든 데미지 100 넘게 차이나. 100 넘게 차이 나는데 사냥속도 비슷해요. 아니, 데미지가 100 차이 난다니까, 100. 이게 맞아? 아니, 심지어 스킬도 없어. 오른쪽 거 부캐야, 부캐. 총사 부캐. 리셋 캐릭. 이거 지금 왼쪽에 90레벨 근댐 128이고 스킬 다 있고, 오른쪽 거는 85레벨 원댐 171에 스킬 영웅 스킬조차 없어요. 다 일반 그 아덴 스킬이야. 근데 지금 약간 살짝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킬수 거의 비슷해요 지금. 이 정도라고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말이 안 되잖아. 눈으로 보니까 실감이 되죠 여러분. 조금 이제 쬐끔쬐끔 이제 킬수를 벌려 나가기는 하네. 근데 이게 비교되는 것 자체가 웃긴 거야. 어쨌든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그래서 광전사만 보고 이제 그 사냥 속도를 보게 되면은 모르겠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비교를 해보면 어마무시해요. 이게 우리 본주님이 정말 소중한 의견을 주시면서 이제 계정을 따주신 거거든요. 본주님의 의견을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메모장에 좀 옮겨가면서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댐 287, 장비도 7 영웅성장 티셔츠가 있을 정도로 지금 빡세게 게임을 하시는 분이에요. 방패도 있어, 전설 방패. 아니, 에스카로스가 7셋이야? 7짜리가 있는데? 아니, 구무갑은 또 뭐야? <laughs> 야, 8짜리 글루딘 저주도 있으시고, 축8용반이요? 축8검기, 8불기, 뭐야 이거? 야, 악세가 희야찰랑하다잉? 그죠? 야, 8힘눈. <laughs> 야, 변신 인형 성물 누럿누럿하니 황금빛으로. 게다가 또 각성까지 다 하신 거 아니야? 아, 멋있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거 심지어 여러분들 이거 사냥셋이에요. 만약에 힘티, 힘경갑 등등등 이거 전투 지휘관 휘장까지 해가지고 전투셋으로 바꾸게 되면은 현재 295근댐인데 투구랑 신발이 아직 전투셋은 아니잖아요. 에카셋이잖아. 이것도 이제 그 제대로 된 전투 세팅으로 바꾸게 되면 근댐은 한 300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와, 이거 팔지식 눈은 또 뭐야?
혹시 본주님 인트맨, 인트교 신자이십니까? 광전사인데 지식론을 들고 계시네. 인트교로 오세요, 형님. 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데미지도 그 300 가까이 육박하시는 본주님이세요. 그러니까 게임을 허투루 하신 분은 아니다. 근거리 치명타도 94%네. 와우. 게임을 그래도 깊게 하고 계신 광전사분들은 지금 현재 광전사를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그리고 이번에 울트라 리부트를 한다고 하는데 어떤 좀 바라는 점들이 있을까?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잖아요. 타 클래스를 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이 광전사를 하고 계신 분들의 의견을 듣다 보면 뭐야, 뭐 슈퍼 캐릭 만들어 달라는 거야? 이런 조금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희망이잖아. 우리 희망을 짓밟지 말자고. 어차피 지금 정해져 있을 거니까 희망 한번 들어본다 생각해가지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은 우리 본주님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도건님, 지난번에 연락드린 광전사 유저입니다. 자, 근댐 290에 풀 스킬 광전사입니다. 자, 스킬 어느 정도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신스. 근데 골든 플레이트가 없네. 이게 좀 크리티컬하긴 하네. 까비. 91렙 찍으면 갖고 올 수 있어, 이거. 어쨌든 지금 스킬 영스부터 전스까지 광전사 영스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타이탄 락 매직 블리츠. 이거 진짜 빨리 바뀌어야 돼. PVE 관련 처참한 현재 상황을 NC와 유저분들께 좀 알려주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연락드렸어요. 일단은 문제점과 이런저런 부분들을 본주님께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좀 해주셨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전사의 문제점. 첫 번째, 독점기 부재로 인해 월드 사냥터 가면 몹 한 마리 제대로 못 잡고 기차놀이만 합니다. 실화인가요? 에스카로스를 가보자. 사냥이 뭐 남이 때리던 거, 원거리들 때리는 거, 비매너 사냥하고 계신 원거리 분들 거 <laughs> 겁나 뛰어댕기긴 하네. 어이, 쓴다. 자, 이 비매너로 사냥하시는 분 거 이제 같이 때리는 거지. 온전히 자기 몹을 잡지는 못해. 아, 이거 보면 좀 눈물 나긴 하네. 하이에나라고요? 사자가 열심히 사냥해갖고 옆에서 그냥 열심히 사냥해놓은 사냥감 옆에서 이러고 눈치 질끔질끔 보다가 사자가 먹다 남긴 거 또는 지 친구들 불러가지고 눈치 보면서 한 입씩 먹는. 아니, 이거 자기 몹을 잡거나 아이템을 먹고자 매너를 키면은 답이 없어요. 이러면은 사냥을 못해. 이제 한 마리 잡으러 가는데 야, 뺏겼어. 또 잡으러 가는데 뺏겼어. 사냥을 못해요, 이거 매너 키고는. 아, 언제 잡을 수 있는데. 한 대도 못 치고 있어, 지금. 매너 킨 뒤로. 자, 다음. 자, 첫 번째만 봐도 벌써 눈물이 앞을 많이 가리는데, 자, 두 번째, 단일 딜 최약체. 전투할 때는 서로 이제 맞다이 치는 거기 때문에 rotting 데미지까지 묻어나는 거 플러스 타이탄 배시 댐감무시까지 있어서 단일 딜이 그렇게 PVP로는 뭐 너무 약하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다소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본주님께서 말씀하신 단일 딜은 PVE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부캐 삼형스 뇌신이 있대요. 근댐 240짜리. 이 친구로도 안타 혈레 솔풀이 된대요. 근댐 240으로. 그렇지, 220짜리로도 되니까. 뭐 썬더플릭 있으면 그냥 뚝딱이에요. 근데 지금 이 본캐 아까 보셨죠? 근댐 295. 이 캐릭으로는 안 된대요. 풀 스킬인데 안타 쫄도 안 나온대. 안타 쫄도 안 나오는 거면은 반피도 못 갔단 소리야. 단일 딜 최약체. 광역 딜 최약체는 오늘 방송 키자마자 보여드렸듯 데미지 110 차이가 나도 비슷합니다. 총사랑. 요거는 뭐 근거리로 봤을 때 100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100 가까이 차이 나는 정도 수준으로 봐도 마찬가지예요. 자, 알비노 3구 기주 위 리스의 뇌신보다 본캐 광전사가 킬수가 낮다고. 근댐이 50 넘게 차이가 나는데도 심지어 스킬 다 있지도 않은 부캐 뇌신보다도 킬수가 낮다는 얘기가 있어요. 본주님도 그러네. 알비노 충전소 쓰는 것 자체가 낭비라고 생각이 된다고. 지금 500개 있는데 못 쓰고 있어요. 실합니까? 오, 그러네. 알비노 분지 시간 충전소 501개 있네요. 이거 못 쓰고 있다고. 야, 근데 이 리부트 되고 나서는 진짜 맛돌이 있게 쓸 수 있겠다. 아니, 설마 리부트 하는데 지금 플레이하고 계신 본주님이 말씀하실 정도의 이 세 가지가 리부트 되는 대상 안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리부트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다 되겠지 설마. 더 있습니다. 본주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이. 자, 네 번째, 인피니티 스킬 최초의 유니크처럼 뽑기 전용이었으나 NC 마음대로 600만 명코 스킬로 변경한 데에 대한 보상 좀 필요하다. 이게 약간 좀 희망을 갖고 있다가 괜히 좀 너무 실망하실까봐, 희망이 실망으로 변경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유니크 스킬 2번 삭제될 정도로 클체를 다녔단 말이죠. 그거에 대한 보상 1도 없었어요. 해주진 않습니다. 그게 NC입니다. 빌어먹을. 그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불필요하게 지나치게 세분화된 쓸모없는 스킬들. 그렇죠. 락블릭 매직 대표적으로, 선점기 모션 delay, 너무 금뜨고 비효율적인 하울, 공명 메커니즘 등. 이거 진짜 근데 광전사를 오랫동안 플레이를 해오셨기 때문에 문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신 것 같아. 근데 제가 혹시나 이거 말고도 더 이제 문제점이 있으실까요? 라고 여쭤봤거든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뭐 중복되는 걸 수도 있기는 있습니다. 추가 고충사항. 첫 번째, 빠릿빠릿한 독점기. 몹을 끌고 오거나 마검사 뇌신 다엘처럼 돌진형 독점기가 필요하다. 근데 이거는 될 가능성이 좀 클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일단은 이 부분의 가능성을 뇌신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썬더볼트를 날리기는 하지만 플래시로 붙어버리잖아요. 이 부분은 확실히 될 것 같기는 해. 근데 마검사 다엘처럼 선점기 없이 그냥 바로 붙어버리는, 투사체 없이 바로 붙어버리는 게 더 맛돌이기는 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요거는 되겠지. 설마 안 되진 않겠지. 월드 돗대기 시장이라 기사처럼 뭐 던지고 뛰어가는 형태면 던지고 뛰어가는 도중에 마검사 슈퍼소닉, 다크엘프, 나이트메어, 뇌신 기가드라이브 광역딜에 경험치 다 뺏기고 먼저 죽기 일수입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제대로 된 광역기. 이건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1번 항목과 연관된 건데 기가드라이브, 슈퍼소닉 나이트메어와 같은 전방이 넓은 광역이 필요합니다. 현재 기상광역기 있어봐야 사냥 효율 안 나오는 거 증명된 거라. 그래서 광전사 광역기 관련된 것도 좀 제대로 되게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거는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뇌신도 그랬거든. 뇌신도 사실 애초에 있었던 광역기들이 커건까지 들게 되면 총 세 가지였단 말이죠. Chain Lightning, Potential, 그리고 Static Field. 근데 우리가 이야기했던 거 Static Field가 지금처럼 쿨 타임 도는 걸로 나오게 되면 의미가 없다. 평타시 확률 발동으로 나와야 된다. 들어줬죠. 근데 광전사도 썬더플립과 좀 비슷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슬레이어라고 창 착용 시 더블 스피어 발동이 군주의 Dignity처럼 두 대씩 때립니다. 아, 물론 이제 뇌신 같은 경우는 4대, 기가드라이브 배우면은 5대 이렇게 때리는데 뭐 2대는 때리니까 3대로 바꿔주면 더 좋긴 하겠지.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하울 같은 경우가 쿨 타임으로 되게 되면은 데미지를 비약적으로 상승시켜 주던가 아니면은 뇌신의 Static Field, 마검사의 Sandstorm처럼 평타시 확률 발동으로 바꿔주면 확실히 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일 딜 대폭 상향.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근댐 245, 삼영스 리세 뇌신도 안타레이드 35분 정도에 컷하는데 풀 스킬 광전사 근댐 290짜리가 안타라스 쫄조차 못 번다는 건 정말 좀 말이 안 된다. 단일 딜 관련해서도 어느 정도 상향이 이루어져야 된다. 아니, 어느 정도가 아니라 대폭 상향이 이루어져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 부분은 PVE랑 PVP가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PVE 관련해서 단일 딜을 너무 대폭 상향을 해버리면 PVP 쪽에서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 그래서 요거는 좀 밸런스를 잡으면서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죠. 아마 본주님이 말씀하셨던 게 위에서 말씀하던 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요. 요 정도 패치만 이루어져도 솔직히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돈이 들어가는 클체다 보니까 그러니까 광전사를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요 정도만 돼도 뭐 만족하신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더 바랄 건 더 바랄 수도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뇌신에서 광전사로 넘어가야 되는 케이스기는 한데 뇌신에서 광전사로 넘어갈 만큼 어떠한 그런 메리트가 주어질 것이냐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광전사 클체 도건님도 가시나요? 무조건 갑니다! 라고 말을 못하겠는 게 뇌신이 좀 너무 좋기는 해요. 리세는 또 총사가 너무 좋기는 해요. 광전사가 이 본캐를 운영할 때 뇌신보다 좋을 것이냐, 리세를 운영할 때 총사보다 좋을 것이냐, 저는 이 두 가지가 조금 더 중점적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만족이 되면은 당연히 넘어가고, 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만족돼도 당연히 넘어가겠죠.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이 안 된다, 아마 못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을 우리 손 본주님이랑 같이 한번 리부트 때 다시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PVP도 알아보고 사냥도 알아보고 이번에 다시 한번 좀 곱씹는 시간도 있었지만 유저들이 이렇게 바랍니다. NC 여러분들. 물론 지금 현재 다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제 패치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 뭐 수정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울트라 리부트라고 말한 만큼 현재 우리 광전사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광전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뇌신에서 넘어갈 정도로 좋게 나와준다면 더 좋고요. 예. 저도 좀 재미 좀 봅시다.
Music keeps me.